여러분, 앞이 안 보인 채로 3년을 산다고 상상해보세요. 그런데 그 모든 시간이 오진 때문이었다면요? 안녕하세요. 저는 레이첼이고 미국 뉴욕주 북부의 작은 마을에서 살고 있습니다. 저의 이야기는 단순한 불운이나 시련의 연속이 아닙니다. 저에게는 믿기 힘든 기적과 놀라운 행운의 순간들이 있었어요. 오늘 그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시각 디자인을 전공한 디자이너입니다. 그래픽과 색깔, 형태로 감정을 표현하고 사람들에게 감동을 전하는 일이 제 꿈이었죠. 대학 졸업 후 뉴욕시의 한 광고회사에서 디자이너로 취직했을 때 제 인생은 그야말로 빛나는 새 출발을 맞이하는 듯했어요. 하지만 그 행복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문제는 회사에서 바쁜 하루를 보내던 어느 날 시작되었습니다. 밤 늦게까지 작업을 하던 중 컴퓨터 화면의 글씨가 희미하게 보이기 시작했어요. 피곤해서 그런가 보다 했죠. 하지만 그날 이후로 비슷한 일이 반복됐고 아침에 일어나 거울을 볼 때조차 제 얼굴이 흐릿하게 느껴지는 겁니다. 처음엔 대수롭지 않게 여겼지만 결국 계단에서 발을 헛디뎌 심하게 넘어졌을 때는 더 이상 무시할 수 없었습니다. 특히 지하철 계단에서 경고선을 보지 못해 넘어졌던 기억은 잊을 수가 없어요. 그날 무릎에 깊은 멍이 들었고 가족에게는 아무 말도 못한 채 침대에 누워 한참을 울었습니다. 설마 정말 무슨 문제가 있는 건 아닐까 하는 불안감이 점점 커졌죠. 결국 용기를 내 안과를 찾았고 의사의 첫 마디는 제 삶을 송두리째 바꿔버렸습니다. 녹내장이 의심됩니다. 진행이 빠르면 시력을 잃을 수도 있어요. 잠깐 여러분 그거 아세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가장 큰 힘이 됩니다. 클릭 한 번으로 제게 큰 힘을 주시길 바라요. 23살, 겨우 사회생활을 시작한 저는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었습니다. 설마요. 제가 그렇게 심각한 병에 걸릴 리가 없잖아요. 하지만 의사는 점점 심해지는 제 증상을 보며 치료를 시작할 것을 권했고, 저는 실명이라는 단어의 무게를 점점 느끼게 되었습니다. 회사에서는 업무 속도가 점점 느려졌고 실수도 잦아졌습니다. 그로 인해 상사의 눈치를 보는 일이 많아졌어요. 회사에서는 제가 몸이 안 좋다는 걸 이해하려 했지만 결국 저는 스스로 사직서를 냈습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민폐를 끼치기 싫다는 이유였지만 사실은 제가 이 모든 상황을 감당하기 힘들었기 때문이었죠. 부모님께 모든 것을 털어놓았을 때 저희 가족 모두 충격에 빠졌습니다. 레이첼, 괜찮아. 우리가 다 도와줄게. 부모님은 저를 위로했지만 제 자신을 향한 실망과 두려움은 쉽게 가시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 상태로 계속 있을 순 없었어요. 저는 점자를 배우기 시작했고 시각 보조 도구 사용법을 익혔습니다. 한편으로는 스스로 독립적으로 살기 위해 요리 연습도 시작했어요. 불편함과 두려움이 컸지만 작은 성취 하나하나가 저를 조금씩 다독여 주었습니다. 그런 저를 가장 위로해준 것은 바로 케이팝이었습니다. 저는 대학 시절부터 아이브의 열렬한 팬이었어요. 그들의 히트곡 Love Dive와 After LIKE는 제 삶의 배경음악 같은 존재였죠. 특히 러브다이브의 가사에서 용기를 내서 내 마음을 다이브라는 부분은 저에게 마치 직접 건네는 응원 같았습니다. 언젠가 내가 눈을 다시 볼 수 있게 된다면 한국에 가서 아이브 공연을 직접 보는 날이 오겠지. 저는 혼자서 이렇게 말하며 마음을 다잡곤 했습니다. 하지만 마음 한구석에서는 그런 날이 오지 않을지도 모른다는 불안감도 늘 함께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부모님은 뜻밖의 제안을 하셨어요. 레이첼, 내가 항상 가고 싶어 했던 한국에 가보는 건 어때? 지금은 볼 수 없더라도 내가 느낄 수 있는 건 많을 거야. 저는 처음엔 망설였습니다. 과연 이렇게 힘든 상태에서 여행이 가능할까? 하지만 부모님의 응원과 사랑 덕분에 저는 용기를 냈고 그렇게 세상에서 가장 큰 꿈을 품고 한국행 비행기에 오르게 되었습니다. 서울에 도착한 순간 공항의 활기찬 분위기와 사람들의 따뜻한 목소리는 저를 반겨주는 것 같았습니다. 레이첼, 내가 항상 꿈꾸던 곳에 드디어 왔어. 그 순간만큼은 앞이 보이지 않는 현실도 잊혀질 만큼 행복했어요. 하지만 제가 한국에서 겪게 될 일들은 단순히 여행 이상의 것이었습니다. 제가 예상치 못한 새로운 진단과 저를 구원할 기적 같은 사건들이 기다리고 있었으니까요. 한국에 도착했을 때 저는 한 가지 결심을 했습니다. 지금 이 순간을 최대한 즐기자. 보이지 않아도 느낄 수 있는 게 분명 있을 테니까. 부모님은 저를 최대한 배려하며 여행을 계획했고 우리는 서울의 명소를 하나씩 방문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는 첫날 남산타워에 갔습니다. 저는 눈으로는 볼 수 없었지만 바람에 스치는 향기와 서울의 소음 속에서도 들려오는 맑은 새소리가 무척 인상 깊었어요. 레이첼, 여기서는 도시 전체가 한눈에 보여. 엄마의 말에 저는 미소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그럼 그 멋진 풍경은 엄마가 잘 기억해뒀다가 나중에 얘기해줘. 한국의 전통 음식도 큰 즐거움 중 하나였습니다. 이곳의 비빔밥과 갈비는 입 안에서 퍼지는 조화로운 맛이 정말 놀라웠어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매운 음식을 잘 못 먹었지만 매콤달콤한 떡볶이는 정말 중독될 정도로 맛있었죠. 아, 내가 시력을 잃기 전에 떡볶이를 봤으면 얼마나 좋았을까라며 웃었지만 사실 조금은 아쉬운 마음도 있었습니다. 우리는 매일 새로운 장소를 탐방하며 한국 문화를 즐기고 있었습니다. 서울은 정말 매력적인 도시였어요. 비록 앞을 보지 못했지만 한국의 맛있는 음식, 따뜻한 사람들, 그리고 곳곳에서 들리는 활기찬 소리는 저에게 새로운 세계를 느끼게 해주었습니다. 그날은 삼청동과 경복궁을 둘러본 뒤 저녁 식사를 하러 한식을 먹으러 가던 길이었습니다. 부모님은 제가 좋아할 만한 메뉴를 고르고 저는 익숙한 K-팝 노래를 배경음악 삼아 설레는 마음으로 이동했죠. 우리는 택시를 타고 이동했는데 서울의 반짝이는 야경과 바쁘게 움직이는 도시의 소리가 정말 특별하게 느껴졌습니다. 레이첼, 여기 도착하면 또 맛있는 음식을 먹을 수 있을 거야. 엄마의 말에 저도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즐겁던 순간 갑자기 쿵 하는 충격음이 들렸습니다. 뒷차가 우리 택시를 살짝 들이받은 거예요. 저는 안전벨트를 매고 있어서 다치진 않았지만 차가 흔들리는 바람에 순간적으로 놀랐습니다. 괜찮니, 레이첼? 아빠는 저를 다독였고 택시 기사님은 상황을 살피고 잠시 후 병원에서 검사를 받는 게 좋겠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사고와는 무관했지만 혹시나 하는 마음에 서울 시내의 한 병원으로 이동했습니다. 의료진은 응급검사와 간단한 문진을 진행했고 사고로 인한 문제는 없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러나 병원에서 저의 병력 정보를 확인한 의사는 흥미로운 표정을 지으며 이렇게 물었습니다. 레이첼 씨, 녹내장 진단을 받으셨다고요? 혹시 정밀 검사를 받아보신 적 있나요? 그 질문은 제게 당혹감을 주었습니다. 네. 미국 병원에서 녹내장이라고 진단받았고 약도 꾸준히 복용했어요. 의사는 잠시 생각에 잠긴 뒤 이렇게 말했습니다. 현재 상태를 보면 단순히 녹내장일 가능성은 낮아 보입니다. 추가 검사를 진행해보면 어떨까요? 저는 조금 망설였지만 부모님은 흔쾌히 검사를 권했습니다. 레이첼, 어차피 여기까지 왔잖아. 한번 제대로 확인해보자. 며칠 후 추가 검사를 진행한 결과가 나왔습니다. 의사는 진지한 얼굴로 설명했죠. 레이첼 씨, 검사 결과 녹내장이 아니라 백내장입니다. 이것은 수술을 통해 회복할 가능성이 높은 상태입니다. 그 말을 들은 순간 저는 믿을 수 없었습니다. 백내장이요. 그런데 저는 이미 시력을 잃었어요. 백내장이 그렇게 심각한 병인가요? 의사는 부드럽게 설명했습니다. 백내장은 녹내장과 달리 손상된 시신경이 아닌 수정체의 문제입니다. 지금 상태라면 수술을 통해 시력을 어느 정도 회복할 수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의사의 말은 마치 구원의 손길 같았어요. 하지만 그 기쁨도 잠시, 그동안 제가 겪었던 고통스러운 시간들이 머릿속을 스쳐갔습니다. 백내장이요. 그런데 3년 동안 앞을 보지 못했는데요. 제 목소리에는 혼란과 억울함이 섞여 있었습니다. 의사는 차분히 설명했지만 저는 이미 머릿속이 복잡한 생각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왜 미국 병원에서는 이 간단한 문제를 알아채지 못했을까? 그 오진 하나 때문에 나는 얼마나 많은 걸 잃었나? 기억 속에서 저는 계속 뒤로 돌아가고 있었습니다. 시력을 잃고 회사에서 퇴사했던 날, 혼자 계단에서 넘어져 다쳤던 순간, 그리고 점자를 배우며 새로운 삶에 적응하려 몸부림치던 시간들까지 그 모든 순간들이 저를 억누르듯 떠오르며 분노를 자극했습니다. 이 모든 게 그냥 단순한 실수였던 건가요? 저는 차마 이 질문을 소리 내어 묻지 못했지만 제 마음은 이미 답을 찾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 부모님과 함께 병실에 돌아왔을 때 저는 한참 동안 침대에 앉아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엄마가 조용히 제 손을 잡으며 말했죠. 레이첼, 내가 정말 힘든 시간을 보낸 건 맞아. 하지만 이건 너에게 주어진 두 번째 기회야. 그러니 과거보단 지금, 그리고 앞으로에 더 집중하자. 엄마의 말은 제가 그 감정을 조금씩 추스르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분노는 남아 있었지만 그것이 저희 현재와 미래를 가로막게 둘 순 없었어요. 그래, 이제라도 알게 된 게 다행이야. 다시 시작할 수 있어. 그 순간 마음속에 작은 희망의 불씨가 피어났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두려움도 있었습니다. 만약 실패하면 어떡하지? 다시 기대만큼 회복되지 않으면 어떡하지? 부모님은 저를 안심시켰습니다. 레이첼, 이번 수술은 분명히 내게 주어진 새로운 기회야. 우리가 끝까지 너와 함께할게. 결국 저는 한국에서 머물며 수술과 회복에 전념하기로 결심했습니다. 내 인생의 새로운 챕터를 열어보자. 그렇게 저는 또 다른 도전에 나서게 되었습니다. 한국에서 머물며 수술을 준비하던 날들은 제게 큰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처음에는 긴장과 두려움이 컸지만 점점 의료진과 가족의 격려 속에서 안정을 찾게 되었어요. 수술 전날 밤, 저는 쉽게 잠들 수 없었습니다. 병실 창문으로 들어오는 희미한 도시의 불빛조차 감지되지 않았지만 그 불빛이 어딘가에 있다는 사실은 느껴졌습니다. 내가 다시 볼 수 있을까? 스스로에게 계속 묻고 또 물었습니다. 부모님은 제 곁에 앉아 손을 꼭 잡고 말씀하셨어요. 레이첼, 내가 얼마나 강한 사람인지 우리 모두가 알아. 이번 기회는 너에게 분명히 좋은 일이 될 거야. 엄마의 따뜻한 목소리는 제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었지만 한편으로는 모든 게 끝난 뒤 제가 느낄 감정이 어떨지 상상할 수 없어 더욱 불안했습니다. 수술 당일 저는 의료진의 안내에 따라 준비를 마쳤습니다. 수술대에 누웠을 때 심장이 너무 빨리 뛰어 마치 그 소리가 병실 가득 울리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마취가 서서히 퍼지며 긴장이 풀리는 순간 의사의 마지막 말이 들렸습니다. 레이첼 씨, 걱정하지 마세요. 저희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수술은 몇 시간 동안 이어졌고 제가 깨어났을 때 눈에는 두꺼운 안대가 감싸져 있었습니다. 의료진은 성공적으로 끝났다고 했지만 저는 여전히 제 상태가 믿기지 않았습니다. 며칠이 지나고 드디어 안대를 벗는 날이 찾아왔습니다. 그날 아침, 저는 아침 식사도 제대로 하지 못할 정도로 떨렸습니다. 레이첼, 무슨 일이 있어도 내 곁엔 우리가 있어. 아빠가 제 손을 잡으며 말했습니다. 하지만 제 머릿속에는 온갖 생각이 뒤엉켰습니다. 만약 보이지 않는다면 어떡하지? 그때의 실망을 어떻게 감당할 수 있을까? 안대를 벗는 순간 저는 먼저 희미한 빛과 그림자를 감지했습니다. 그리고 서서히 의료진의 얼굴이 선명하게 드러났습니다. 제 첫 마디는 단 한마디였습니다. 보여요. 그 짧은 순간 제 마음속에 있던 두려움과 긴장이 한꺼번에 녹아내렸습니다. 간호사의 얼굴, 병실 천장의 패턴, 부모님의 표정 하나하나가 너무도 또렷하게 보였습니다. 저는 하염없이 울며 이게 정말 현실인가요? 라고 되물었습니다. 안대를 벗은 뒤 저는 병원 창문 너머로 보이는 풍경을 바라보았습니다. 나무 위에 흔들리는 잎사귀들, 거리에서 오가는 사람들의 모습, 그리고 그들이 들고 있는 우산의 다양한 색깔까지 그 모든 것이 너무도 아름다웠습니다. 레이첼, 우리가 서울타워에서 봤던 야경이 이랬을 거야. 엄마가 창문 너머를 가리키며 웃었고 저는 그 장면을 온전히 제 눈에 담았습니다. 이게 바로 내가 잃었던 세상이구나. 수술 후 회복을 위해 한국에 조금 더 머무는 동안 저는 작은 것 하나하나가 새롭게 느껴졌습니다. 병원 근처 공원을 산책하며 바람에 흔들리는 나무를 보는 일, 카페에서 차를 마시며 눈앞에 놓인 컵의 디테일을 느끼는 일 모두가 제겐 감동적인 순간이었습니다. 가장 기억에 남는 날은 부모님과 함께 전통 한옥 마을을 방문한 날이었습니다. 저는 한복을 처음 입어보고 거울에 비친 제 모습을 보며 이게 진짜 나야 라며 웃었습니다. 부모님은 제가 그 순간을 마음껏 즐기는 모습을 보며 무척 기뻐하셨습니다. 회복이 진행될수록 저는 다시 한번 한국에 온 이유를 떠올렸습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아이브의 공연을 보기 위해 이곳에 왔었죠. 이제 눈으로 직접 그들의 무대를 볼 수 있다는 생각에 가슴이 설렜습니다. 레이첼, 공연 날짜를 다시 잡아볼까? 아빠의 제안에 저는 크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젠 진짜 내 눈으로 그들을 볼 수 있으니까요. 그날의 기쁨은 말로 다 표현할 수 없었습니다. 수술과 회복, 그리고 새롭게 열리는 기회의 순간들은 저를 더 강한 사람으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저는 더 이상 과거의 어둠에 갇혀있지 않았고, 이제는 스스로 세상을 마주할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수술 후 회복이 어느 정도 마무리된 날, 저는 드디어 오래 기다려온 아이브의 공연을 보러 가기로 했습니다. 이 모든 경험은 제게 단순히 콘서트를 관람하는 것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었어요. 제 눈으로 직접 세상을 볼 수 있게 된 지금, 제가 사랑했던 음악과 그들의 무대를 온전히 느낄 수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가슴이 벅찼습니다. 공연 날 아침, 저는 평소보다 더 일찍 일어났습니다. 준비를 하며 거울 속 제 모습을 바라보는데 믿기지 않을 정도로 뿌듯한 기분이 들었어요. 여기까지 오다니, 내가 정말 해냈구나. 아빠는 저를 위해 새 카메라를 준비해 주셨습니다. 레이첼, 오늘은 내가 본 것을 다 기록할 수 있도록 이걸 가져가자. 한국에서의 특별한 날이잖아. 그 카메라를 들고 저는 부모님과 함께 공연장으로 향했습니다. 공연장은 상상했던 것보다 더 웅장하고 활기찼습니다. 공연 시작 전부터 팬들의 함성과 응원봉의 빛으로 물든 모습은 정말 감동적이었어요. 저는 한참 동안 그 장면을 바라보며 마음속에 새겨 넣었습니다. 드디어 공연이 시작되고 무대 조명이 어두워지며 아이브의 첫 곡이 울려 퍼졌습니다. 그 순간 저는 눈앞에 펼쳐진 광경에 할 말을 잃었습니다. 멤버들이 환한 미소로 무대에 등장하며 노래를 부를 때 그들의 표정과 몸짓 하나하나가 너무 생생하게 보였어요. 특히 제가 좋아하던 곡 Love Dive가 시작될 때는 온몸에 소름이 돋는 느낌이었습니다. 멤버들이 용기를 내 다이브라는 가사를 부를 때 저는 그 메시지가 마치 제게 직접 전하는 말 같았습니다. 눈물이 흘러내리는 걸 멈출 수가 없었죠. 레이첼, 괜찮아?
엄마가 제 손을 잡으며 물었지만 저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엄마, 지금이 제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순간이에요. 공연이 끝난 후 우리는 행사장에서 우연히 팬들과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팬 커뮤니티에서 저를 응원해 주었던 사람들과 실제로 만나게 된 겁니다. 그들은 저의 이야기를 알고 있었고 제게 따뜻한 말들을 건네며 기뻐했습니다. 레이첼, 너는 정말 대단한 사람이야. 이 공연을 볼 수 있게 된 네 용기가 우리 모두에게도 큰 영감을 줬어. 한 팬의 말에 저는 웃으며 답했습니다. 사실 저도 여러분 덕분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어요. 그날 밤, 저는 숙소로 돌아오는 길에 문득 병원에서 처음으로 세상을 다시 봤던 날이 떠올랐습니다. 앞으로는 내가 볼 수 있는 모든 순간을 놓치지 않겠다. 제 안에서 그 다짐이 점점 더 확고해졌습니다. 공연 후 저희 가족은 한국에서의 마지막 며칠을 특별하게 보내기로 했습니다. 우리는 서울 근교의 한 전통 마을을 방문해 한옥에서 하룻밤을 묵었고 이곳에서 경험한 고즈넉한 시간은 그 자체로 치유의 시간이었습니다. 한국에서의 마지막 날들이 점점 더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저는 부모님과 함께 특별한 추억을 만들고 싶었어요. 단순히 관광이나 쇼핑이 아니라 제게 소중했던 이 나라의 문화를 몸소 체험하고 아이브가 좋아한다는 한국 음식들을 맛보며 더 많은 추억을 쌓고 싶었죠. 아이브 멤버들이 한 인터뷰에서 불닭볶음면을 정말 좋아한다고 말했던 게 떠올랐습니다. 저는 부모님께 저도 불닭볶음면에 도전해보고 싶어요 라고 말했죠. 처음 불닭볶음면을 한 입 먹었을 때 혀끝에서 퍼지는 강렬한 매운맛에 눈물이 절로 나왔습니다. 이걸 좋아한다고요? 이건 맛있다기보다 도전이잖아요. 부모님도 매운 음식이 익숙하지 않아서인지 한 입 먹고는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하지만 신기하게도 몇 번 더 먹다 보니 그 특유의 매운맛이 중독처럼 느껴졌습니다. 결국 세 사람 모두 그릇을 깨끗이 비우고 말았죠. 레이첼, 아이브가 좋아하는 음식을 우리가 다 먹었으니 이제 너도 진짜 팬이라고 할 수 있겠다. 아빠의 농담에 우리는 웃음바다가 되었습니다. 그 다음 도전은 한국 거리 음식의 대명사 떡볶이였습니다. 제가 떡볶이를 처음 맛본 건 한국에 온 지 얼마 지나지 않은 때였는데 그 맛이 얼마나 놀라웠는지 다시 한번 제대로 경험해보고 싶었죠. 가로수길의 한 작은 분식점에서 떡볶이를 주문했는데 양념의 향이 너무 강렬해서 부모님과 저는 그 자리에서 우와 하고 외쳤습니다. 매콤달콤한 소스에 쫄깃한 떡과 어묵이 더해지니 입안에서 퍼지는 풍미가 정말 놀라웠어요. 엄마, 이건 불닭볶음면보다 훨씬 맛있어. 떡볶이를 먹으며 저는 웃음을 멈출 수 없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국밥을 먹으러 갔습니다. 고소한 육수와 깊은 맛을 자랑하는 국밥은 부모님께도 훨씬 익숙한 느낌이었어요. 레이첼, 이건 미국에서 우리가 먹던 수프랑 비슷하면서도 훨씬 더 맛있네. 아빠는 이미 국밥 한 그릇을 다 비우고 추가로 밥을 말아 먹으며 만족스러운 표정을 지었습니다. 음식을 즐기며 우리는 한국에서의 소중한 순간들을 되새겼습니다. 불닭볶음면의 강렬함, 떡볶이의 달콤함과 매콤함, 그리고 국밥의 따뜻함까지. 이 모든 것들이 제게는 단순한 한 끼 식사가 아니라 한국에서 느꼈던 따뜻함과 새로움을 다시 한번 느끼게 해주는 시간이었습니다. 레이첼, 이 음식들을 다시 먹을 날이 오겠지. 엄마가 묻자 저는 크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꼭 다시 오고 싶어요. 이 나라와 이 음식들이 너무 좋아요. 또한 부모님과 함께 한국 전통 요리 수업에 참여해 비빔밥과 잡채를 직접 만들어 보기도 했습니다. 저는 음식의 색감과 모양을 눈으로 확인하며 요리하는 것이 얼마나 특별한 경험인지 새삼 깨달았습니다. 한국에서의 시간을 마무리하며 저는 부모님께 말했습니다. 엄마, 아빠, 이제 저는 제가 새로운 꿈을 꾸어도 될 것 같아요. 부모님은 미소 지으며 대답하셨습니다. 레이첼, 네가 무엇을 하든 우리는 언제나 네 편이야. 미국으로 돌아온 후 저는 제 이야기를 많은 사람들과 공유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시력을 잃거나 비슷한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에게 제가 겪은 기적 같은 경험을 통해 희망을 전하고 싶었어요. 그 과정에서 저는 한국과의 특별한 인연을 이어가기 위해 K-팝과 한국 문화에 대해 더 많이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어도 배우기 시작했고 언젠가 다시 한국을 방문해 제가 느꼈던 감사와 감동을 전하고 싶다는 목표를 세웠습니다. 이제 저는 더 이상 어둠 속에 갇혀있지 않습니다. 제 눈앞에 펼쳐진 세상은 다시 저를 환영하며 제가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모든 길을 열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경험한 모든 이야기는 다른 누군가에게도 희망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인생은 늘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가기도 하지만 그 안에는 우리가 생각지도 못한 기적이 숨어 있습니다. 그러니 어떤 순간에도 희망을 놓지 마세요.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사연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소중한 시간 긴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사연으로 여러분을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